이 차 페르시아 전쟁 플라타이아 전투에서 승리한 그리스. 하지만 전쟁은 끝난 게 아니었어요. 페르시아의 위협은 여전히 남아있었고 아테네는 결단을 내립니다. 우리가 공격하지 않으면 언젠가 그들이 돌아올 거야. 그래서 아테네는 델로스 동맹을 결성하고 페르시아를 몰아내기 위해 나섭니다. 단순히 방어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쳐들어가겠다는 거였죠. 그 선봉에 선 사람은 바로 아테네의 명장 키몬이었습니다. 기원전 사백육십구 년 에우리메돈 전투에서 키몬은 페르시아 함대를 박살내고 육군까지 추격해 대승을 거둡니다. 페르시아는 소아시아 해안에서 완전히 밀려나고 델로스 동맹은 승리의 기세를 이어갔죠. 하지만 전쟁은 쉽게 끝나지 않았습니다. 아테네는 페르시아를 더 멀리 밀어내기 위해 이집트까지 진격하지만 결과는 대실패. 수많은 병사를 잃고 돌아오게 됩니다. 그러던 중 키몬은 다시 출전하게 되는데요. 이번에는 키프로스였습니다. 페르시아의 영향력을 완전히 차단하려는 마지막 시도였죠. 하지만 그곳에서 키몬은 전사하고 아테네군은 철수합니다. 페르시아와의 긴 전쟁 끝에 결국 기원전 사백사십구 년 칼리아스 평화조약이 체결됩니다. 페르시아는 그리스 본토에서 완전히 물러나고 아테네는 승리를 거두며 황금기를 맞이하게 되죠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이 승리로 아테네는 너무 강해졌고 스파르타는 이를 경계하기 시작했죠. 결국 그리스 내부의 갈등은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는 또 다른 대격돌로 이어지게 됩니다. 오늘의 승리가 내일의 갈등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이 전쟁이 보여주었죠.